이제 천천히 이렇게 설명해주고 계신데요. soham mantra는 스와미 베다께서 살아생전에 많이 전하셨고요. 그것을 또 책으로도 전해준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우선은 이제 스승과 제자가 없으면 이 만트라나 하타요가 수행도 좀 어렵다 하는 내용을 계속 전해주시면서 어, 스승과 제자의 그런 관계에 대해서 정리해 주셨는데요. 스승의 자비심과 제자의 열정은 자석의 양극 같다 그러셨죠. 그래서 서로서로 이게 잘 맞을수록, 그러니까 자비심이 크고 열정적인 제자가 있을수록 그 자석의 힘도 커지게 된다. 그래서 강력하게 움직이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게 이제 처음에 신성함으로 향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건 최초의 스승의 자비심 덕분인데, 완전히 깨달아서 어, 지혜로운 그런 지도자는 아, 이게 어, 신성함에 의해서 내가 지금 이런 가르침을 받고 또 이걸 전할 수 있구나 하는 걸 완벽히 알지만, 중간 정도로 깨달은 사람들은 그걸 알지 못하고 내가 가르치고 있다라고 착각할 수 있다. 하지만 그게 문제가 되진 않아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스승이 지혜로운 눈으로 제자를 찾을 수 있다 하는 그 내용과도 이어지는 부분이 아닌가 하는데요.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만나게 될 때, 스승과 제자가 만나게 되면 램프와 심지, 기름, 성냥이 모아지게 되어서 수수, 수순한 그런 어떤 수행의 조건이 마련되는 것이죠. 그럼 천천히 스승은 어, 제자를 신성함의 길로 안내해 주게 되는데, 어, 이게 이제 수행의 입문의 일 단계는 영혼의 어두움 속으로 아주 천천히 내적인 선생님이 들어오기 때문에 헌신이나 겸허한 마음이 없다면, 에고의 벽을 높게 세우고 있다면 이건 다 내가 하는 거야 라고 주장하면서 그 수행의 일 단계가 시작되었는지조차 알 수 없다. 하지만 이 또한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라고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스와미 베다의 soham mantra의 의미에 대한 내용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수행의 첫 입문 과정은 미묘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요한 목적은 평생 경험하게 되는 삶의 숙제에서 벗어나도록 자극을 주는 데 있습니다. 이 같은 무형의 수행 입문 과정이 효력을 발휘하기 시작하면 주의력은 세속적인 것에서 내적인 영성과 같은 부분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신성함의 힘이 수많은 형태로 다가오게 됩니다. 주의력이 세속적인 것에서 내적인 영성과 같은 부분에 집중하는 순간에 도달하게 되면 사람들은 세상 일들에 대해서 싫증을 내게 되지요. 반대로 세상이 그에 대해서 싫증을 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승진을 축하하기 위해서 하와이에 갔다가 그 대신에 여러분이 듣고 있는 것과 같은 이러한 내용을 담은 책을 볼 수도 있지요. 혹은 나이를 먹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고 인생을 최대한 유익하게 이용하고 있는지 반성할 수도 있습니다. 천수천안 같고 끝없이 자비로운 내면의 스승은 자신 스스로가 구도자임을 자각할 때까지 더없이 다양하고 신비로운 방식으로 안내해주고 이끌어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안내에 따라서 내면의 신성한 힘이 밝혀질 수 있는 램프나 심지, 기름, 성냥 등과 같은 것들이 모이게 되죠. 하지만 사람들은 램프의 불이 밝게 켜져 있을 때만 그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신성함이라는 내면의 램프에 불을 켜는 입문의 과정은 속박시키는 주체가 바로 자기 자신이며 반대로 자신을 해방시킬 수 있는 주체도 자기 자신이라는 가장 근본적인 원리와 신성함의 기본적인 원리들을 습득할 때 그때만 이루어지게 됩니다. 가슴 속에 자리한 내적인 방은 스스로의 행동을 통해서만 어두워지거나 혹은 밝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